2019년 현대중공업그룹이 대우조선해양을 인수한다고 한 거 생각나세요? 수주량 기준 세계 1, 2위 조선사가 합병하다 보니까 세간이 떠들썩했었죠? 조선업계 세기의 빅딜이었던 이 M&A가 완벽하게 엎어질 위기에 처했대요. 아니 이게 왜 그런가 봤더니 각국에서 독과점 심사를 하는데 EU에서 승인을 내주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EU가 방해하는 건가 싶었는데 그게 또 아니란 거예요. 글쎄 M&A를 하겠다고 선언한 현대중공업그룹이 EU가 달라고 한 자료를 안 줬다는 소문이 파다해요. 회사를 산다고 한 기업이 막상 회사를 살려고 하는데 필요한 절차를 하지 않는다고요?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싶은데 막상 그 실상을 살펴보니까 또 그럴만한 사정이 있어 보여요. 두 회사의 M&A가 엎어질 위기에 처한 뒷사정 이야기를 한번 풀어볼게요. 숫자로 경제와 기술을 이야기하는 넘버스. 이번 시간엔 M&A가 무산될 위기에 처한 현대중공업그룹과 대우조선해양의 뒷이야기를 전합니다. 최근 로이터 등 외신에 따르면 유럽연합 집행위원회가 현대중공업의 조선부문 중간지주사인 한국조선해양과 대우조선해양의 기업결합 거부 방침을 세웠다고 해요. 로이터는 한국조선해양이 대우조선해양 인수에 따른 독점 우려를 완화하기 위한 구제 조치를 제출하지 않아 EU가 인수 승인을 거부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보도했어요. 다시 말해 대우조선해양을 인수하기로 한 한국조선해양, 그러니까 현대중공업그룹이 인수에 따른 제반 조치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두 기업의 합병은 우리나라 공정거래위원회를 포함해 총 6개 국가 경쟁당국의 심사를 거쳐야 하는데요. 이 가운데 단 한 곳이라도 M&A를 승인하지 않는다면 기업결합 절차는 완전히 무산됩니다. 자, 그렇다면 왜 EU는 두 기업의 M&A를 막아섰고 현대중공업그룹은 왜 필요한 제반 절차를 하지 않았을까요? 이 사실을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조선 3사는 글로벌 LNG선의 강자입니다. 국제 선박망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세계에서 발주된 LNG선은 152만 9,421 CGT를 기록했는데요. 이건 전년 동기 36만 3,629 CGT보다 320%나 증가한 수치예요. 그런데 이 가운데 우리나라가 총 143만 3,562 CGT를 수주했어요. 발주량 기준으로 전체의 94%를 차지하는 거죠. 수익성이 높은 대형 LNG선은 총 29척이 수주됐는데요. 이 가운데 중국 후동중화가 수주한 한 척을 제외한 나머지 28척은 모두 우리나라 기업들이 수주했습니다. 세계 LNG선 시장에서 우리나라 조선사들의 동문회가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M&A를 통해 두 회사가 합쳐질 경우 LNG선 시장의 점유율은 총 70%를 차지할 수 있다고 해요. 각국의 경쟁당국은 통상 한 회사가 특정 사업의 50% 이상 차지하고 그에 따른 영향이 클 경우 독과점을 한다고 보고 있어요. EU가 우려한 것도 바로 이 때문이에요. 전통적으로 해운업의 강자인 유럽엔 세계 1, 2, 3위의 해운사들이 모여 있거든요. 1위 머스크, 2위 MSC, 3위 CMA CGM이 모두 유럽 선사예요. 이들의 점유율을 합치면 지난 7월 기준 총 45.7%에 달하고요. 이들이 구입하는 LNG선을 만드는 회사의 시장 지배력이 높다면 당연히 LNG선 제조사들의 가격 협상력이 높아질 거고요. 구매하는 선사들은 그만큼 불편해지겠죠.
사실 이번 M&A는 확률적으로만 봤을 때는 승인이 불허될 가능성이 그렇게 높진 않았어요. 지난 30년 동안 EU에 접수된 기업결합심사는 총 7,311건이었는데요. 이 가운데 6,785건, 그러니까 92.8%가 모두 1단계 일반 심사에서 승인됐습니다. 2단계인 심층심사까지 간 경우가 224건이었는데 이 가운데 191건이 또 승인됐어요. 역사적으로 30년간 단 33건밖에 승인이 나지 않았던 그 사건이 바로 이번 M&A에서 발생한 겁니다. 그런데 앞서 이야기했듯 이런 일련의 사태가 마치 현대중공업그룹의 미필적 고의처럼 보인다고 이야기했었죠. 조선업계에 따르면 현대중공업그룹은 EU가 아닌 유럽 선사들에게 직접 M&A를 읍소했다고 해요. LNG선을 구입하는데 가격을 어느 정도 우대해 줄 테니 M&A 승인을 도와달라고 협상을 한 거죠. 업계에 따르면 EU 집행위원회는 현대중공업그룹이나 대우조선해양 둘 중에 한 곳에 LNG 사업을 포기하라고 주장했다고 해요. 현대중공업그룹으로선 대우조선해양의 LNG선 사업을 포기해야 될 상황에 몰린 건데, 그들의 요청대로 구조조정을 한다면 그만큼 M&A의 효과가 떨어진다라고 본 거죠. 아닌 게 아니라 대우조선해양의 적자 탈출 1등 공신이 바로 LNG선이 될 수 있어 보여요. 고부가 가치를 가진 LNG선은 선가가 2016년 이후 5년 만에 2억 달러를 넘었다고 해요. 수익성이 높은 LNG선 수주가 늘어난다면 대우조선해양도 조만간 적자를 탈출할 텐데, 그런데 EU에서 LNG선을 떼내라고 한다면 당연히 현대중공업으로선 M&A의 메리트가 없어지게 되겠죠. 또 M&A를 선언했던 2019년에 비해 최근 조선업 업황이 극도로 좋아지고 있는 점도 이런 사태에 영향을 줬을 거예요. 현대중공업그룹이 대우조선해양을 인수하려고 했던 건 경제력 집중을 노린 거였는데요. 코로나19 사태로 말미암아 글로벌 물동량이 폭발적으로 늘면서 현대중공업그룹이 무리하게 대우조선해양을 인수해야겠다는 생각을 접은 게 아니냐는 겁니다. 조선해운시황 분석업체 클락슨 리서치에 따르면 올해 11월까지 전세계 누계 발주량은 4,507만 CGT였어요. 지난해 같은 기간 1,897만 CGT를 기록한 데 비해 무려 138%나 증가한 수치죠. 현대중공업그룹은 올해 조선 부문의 수주 목표치를 148억 달러로 잡았는데 이미 지난 7월에 이 목표를 달성했다고 해요. 이미 3년치의 일감을 쌓아놓은 만큼 무리하게 적자 기업의 LNG선 사업까지 떼어가면서 인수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죠. 대우조선해양엔 이미 수조 원의 혈세가 채권 형태로 들어갔습니다. M&A가 실패한다면 당연히 책임론이 대두될 수밖에 없죠. 그러면 과연 누가 이 책임을 져야 할까요? 사실상 미필적 고의를 저지른 현대중공업그룹에게 이 책임을 묻기엔 그들 딴에도 사정이란 게 있어 보입니다. 아닌 게 아니라 LNG선을 떼는 대우조선해양을 가져갈 이유가 없기 때문이죠. 또 LNG선 시장 점유율만 봤을 땐 두 회사의 합병에 독과점이 우려되는 건 사실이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최근엔 산업은행의 책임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2019년 조선업 구조조정을 명분으로 들어 대우조선해양과 현대중공업그룹의 M&A를 주도한 게 바로 산업은행이었거든요. 이동걸 산업은행 회장은 두 회사의 M&A가 잘못된다면 직을 내려놓을 각오로 임한다고 말하기도 했어요. 그렇게 추진한 인수합병이 실패한다면 당연히 산업은행에도 책임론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자유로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는 다음에도 조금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